2025년 9월 68년 원숭이띠 분들이 가장 기대해도 좋을 소식은 뜻밖의 만남과 새로운 기회가 한 번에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오랫동안 바랐던 일에 대한 긍정적인 답변이 들려오고 숨겨진 재능이나 관심사가 빛을 발하는 달입니다. 하지만 이런 좋은 변화 앞에서도 괜히 마음이 조급해지거나 결정 앞에서 망설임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올 한 해 계속 반복되는 답답함이나 해보려다 멈춘 일들이 있다면 이번 달엔 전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영상에서는 나에게 맞는 행운을 잡는 방법부터 주변의 좋은 기운을 내 편으로 끌어오는 비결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풀어서 쉽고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분명 모든 고민에 든든한 해결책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힘 보태주시고 이번 달 기대되는 변화나 궁금한 점도 댓글로 마음껏 남겨주세요. 그럼 68년생 원숭이띠의 9월에는 어떤 운이 펼쳐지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9월은 신선하고 청명한 가을의 기운이 가득 차오르는 시기로 자연스럽게 새로운 변화나 전환점이 찾아오기 좋은 달입니다. 원숭이띠에 해당하는 분들은 본래 재치와 융통성, 그리고 빠른 적응력을 가진 분들이라 이 시기에는 더욱 밝고 힘찬 기운이 곁에 머무르게 됩니다. 9월의 흐름은 유연함과 활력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아침 이슬처럼 상쾌하고 맑은 느낌을 주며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주변 사람들과 새로운 관계를 맺기에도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이처럼 자연의 흐름이 원숭이띠와 잘 어우러지면서 그동안 준비했던 일들이 빛을 보는 때가 다가옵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상황을 슬기롭게 풀어가는 능력이 뛰어나기에 이번 달에는 이런 장점이 더욱 돋보이게 될 전망입니다. 특히 이번 달의 가장 좋은 점은 나만의 독특한 아이디어가 빛을 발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동안 마음속에 품고 있던 생각이나 계획이 주변의 응원을 받아 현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주변 사람들이 원숭이띠의 기질을 인정하며 자연스럽게 귀중한 조언이나 도움을 청하는 일이 잦아지니 그 과정에서 좋은 사람들과의 인연도 깊어지고 신뢰 역시 더 단단해집니다. 이처럼 주변의 신뢰와 관심이 쌓이며 앞으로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든든한 발판이 만들어집니다. 9월의 원숭이띠가 꼭 해야 할 일은 주저하지 말고 본인의 생각과 계획을 꼭 말로 표현해 보는 것입니다. 작은 아이디어라도 가까운 이들과 나누면 뜻밖의 응원과 도움을 받게 되고 혼자였으면 놓쳤을 기회도 잡게 되는 힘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이 시기는 새로운 취미나 배움에 도전해보는 것도 강력히 추천하는 흐름입니다. 낯선 분야라도 용기를 내어 시도하면 그 경험이 곧 새로운 기쁨 또는 성취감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찾아올 가장 좋은 일은 그동안 애써왔던 일이나 계획이 눈에 띄게 진전되는 특별한 순간을 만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작은 성과라도 본인이 자신있게 이룬 결과라면 주변에서 박수를 보내주고 그 모습을 계기로 더 큰 기회가 열리게 됩니다. 이러한 흐름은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 혹은 친구들과의 사이도 한층 더 가까워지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이번 달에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새로운 만남이나 예상치 못한 제안이 들어올 때입니다. 평소라면 망설였겠지만 이번 달은 열린 마음으로 한 걸음 다가가면 생각지도 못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기회가 단순히 일상의 재미를 넘어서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으니 두려움 없이 용기를 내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너무 바쁘게 욕심을 내서 에너지를 한 번에 소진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균형을 지킨다는 마음으로 적절한 휴식과 여유를 챙기다 보면 오히려 더 큰 힘으로 돌아옵니다. 무리해서 앞서가기보다는 천천히 한 걸음씩 나아갈 때 진정한 성취를 맛볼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모든 흐름이 긍정으로 이어지니 자신감을 갖고 새로운 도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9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는 여러 가지 변화의 흐름이 이어지면서 각자의 자리에서 새로운 활력이 피어나는 시기입니다. 특히 9월은 하늘이 높고 푸르러지는 가을로 접어드는 길목이라 자연의 기운이 한층 선선하고 맑아지는 달입니다. 이번 달은 땅의 기운이 깊어지면서 좋은 일들이 뿌리처럼 단단하게 자리 잡고 뜻밖의 행운도 쉽게 찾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원숭이띠에게는 원래 영리함과 순발력이 큰 장점인데 이번 9월에는 그 재치와 기지가 평소보다 한층 더 빛을 발할 수 있는 운이 펼쳐집니다. 이달은 특히 재물과 관련된 좋은 소식이 많아지고 돈이나 행운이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다가올 수 있는 기회가 포근히 깔려있는 달입니다. 다른 시기보다 한결 여유로운 마음으로 주변을 살피면 소소한 돈복이 저절로 따라붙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가 가장 돋보이는 점은 평소보다 한결 여유롭고 밝은 표정, 그리고 긍정적인 자세가 주변에 기분 좋은 에너지를 만들어준다는 점입니다. 그 영향으로 평소보다 작은 일에도 칭찬이나 감사를 듣게 되고 주변 사람과의 신뢰와 인연이 더 끈끈해집니다. 이런 인간관계의 흐름은 실질적으로 생활 속에서 작은 금전적 이득이나 새로운 기회로 연결되기 쉽고 갑작스럽게 후한 선물을 받거나 깜짝 방문객이 귀한 소식을 전해주면서 기분이 들뜨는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 9월에는 꼭 실천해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바로 작게라도 내 능력을 남들에게 나누는 일입니다. 본인의 재치나 경험을 가족이나 이웃 또는 친구에게 아낌없이 나눠주면 그 배려가 곱절로 돌아오며 뜻밖의 금전적 도움과 실속 있는 정보가 덤으로 따라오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평소보다 조금 더 관심을 넓히고 새로운 사람들과 가벼운 인사나 소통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씀씀이가 커지는 일이 있어도 오히려 그 넉넉한 마음 덕분에 복이 생긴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은 준비한 일이나 노력한 부분에서 예상보다 좋은 성과가 자연스럽게 돌아온다는 점입니다. 작은 복권이나 경품에 당첨되는 기회도 있고 주변에서 예기치 않은 칭찬이나 보상을 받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옛 친구나 오랜 지인이 좋은 소식이나 도움을 전해오는 경우가 있어서 인간관계에서 복이 피어나는 달이라고 보아도 좋겠습니다. 그 밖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가 있다면 가까운 사람의 조언이나 우연히 듣게 되는 소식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그냥 지나칠 정보나 추천이 이번 달에는 실제로 횡재와 연결되는 경우가 많고 누군가가 소개하는 모임, 추천하는 투자 또는 새로운 활동에 용기 내어 참여하는 순간 뜻하지 않게 재물운이 활짝 열리게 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너무 빨리 결과만 바라보거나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는 습관입니다. 9월에는 느긋하게 천천히 한 번 더 생각하고 주변과 상의하면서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진짜 행운을 불러오는 비결입니다. 혹시 작은 지출이나 손실이 있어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달은 그런 작은 경험조차 나중엔 더 큰 복과 행운의 길로 연결되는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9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 9월은 신선한 바람이 부는 초가을의 분위기와 함께 원숭이띠 분들에게 매우 인상적인 변화를 예고하는 시기입니다. 이 달의 기운은 산뜻하게 엇갈리면서도 남다른 기회를 품고 있어서 잔잔하게 흘러가던 일상에 새로운 움직임을 불어넣어줍니다. 특히 올해 전체적으로 흐르는 에너지와 이번 9월의 흐름이 만날 때 원숭이띠 고유의 기민함, 그리고 융통성이 빛을 발할 수 있는 구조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원숭이띠는 오랫동안 쌓아온 경험과 순간을 꿰뚫는 눈썰미가 특징인데 이런 장점이 9월에는 재물운 쪽에서 실력 발휘가 한껏 가능해지는 환경이 펼쳐집니다. 올가을의 기운이 금이 맑아지는 에너지와 겹치기 때문에 그동안 막연하게만 느껴졌던 경제적 흐름 또는 투자와 관련된 계획이 현실적으로 풀이되어 갑니다. 특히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알뜰하게 쓰려는 마음이 강해지면서 자신의 재정 상태를 꼼꼼하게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달의 원숭이띠가 가장 돋보이는 점은 한 발 앞서 기회를 발견하는 민첩함과 유쾌하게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여유입니다. 주변의 상황을 빠르게 읽는 눈과 필요할 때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유연한 태도가 더욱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예를 들어 예상치 못한 곳에서 꺼내볼 수 있는 아이디어나 재치가 일상의 작은 문제를 쉽게 해결하는 힘이 되어주고 덕분에 금전적 손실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이번 9월에는 뜻밖의 소득이나 보너스, 혹은 작은 경품이나 행운 같은 즐거운 수입이 따라붙기 좋습니다. 주변에서 지인의 추천을 받거나 가족 또는 친구와의 의견 교환을 통해 좋은 정보를 얻는 경우도 많겠습니다. 9월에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실천은 직접 움직여 보는 것입니다. 기회는 가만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찾아서 다가갈 때 더욱 분명하게 잡힙니다. 조금만 더 발빠르게 정보를 모으거나 관심 가는 분야에 작은 용기를 내어 도전하는 것이 큰 결실로 이어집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계약, 투자, 구매 등은 혼자 결정하지 말고 주변의 조언을 구하거나 전문가와 상의해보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함께 움직이면 실수가 줄고 성공 확률이 올라갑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평소보다 주변 사람들과 크고 작은 선의를 나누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작은 나눔이나 봉사 또는 가족을 위한 배려가 예상 밖의 복으로 되돌아오고 오래된 친구나 인연에게 연락을 해보는 것도 행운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본인이 가진 것을 혼자만 챙기기보다 함께하는 움직임 속에 더 큰 복이 숨어 있으니 다양한 소통과 협력이 곧 재물운 상승의 밑거름이 됩니다. 이달에 일어날 좋은 일로는 조용히 준비해온 일이 자연스럽게 풀리거나 그동안 고민하던 재정 문제가 해소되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또한 거래, 투자 혹은 집안의 금전적 계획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는 점이 큰 기쁨입니다. 마음에 걸리던 문제나 지출이 예상보다 쉽게 정리되고 대신 새로운 수입의 소식이나 작은 상금, 선물 같은 플러스 요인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이런 성취는 원숭이띠의 꾸준함과 순간 포착력이 만나 만들어지는 성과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랫동안 생각만 하던 아이디어나 하고 싶었던 일이 갑자기 주변의 응원이나 기회 혹은 이제 해볼 시간이라는 신호와 함께 눈앞에 다가올 때입니다. 이때 조금만 더 믿고 한 걸음 다가가면 그 길 끝에서 큰 기쁨을 얻게 됩니다. 최근 들어 자주 들리는 투자 정보 혹은 반복해서 들어오는 좋은 제안이 있다면 이번 달이 바로 그 실천의 기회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긍정적인 반응 역시 신호등처럼 박수를 쳐주는 순간이니 그 징조를 소홀히 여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편 9월에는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지나치게 욕심을 내어 큰 것만 쫓기보다 기존에 쌓아온 것과 주변과의 조화를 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신중함을 살려 한 번 더 점검하고 작은 실수나 허점을 놓치지 않는 태도만 지키면 이 시기에는 오히려 위기가 행운으로 바뀌는 경험도 하게 됩니다. 누군가와의 약속이나 거래에서는 서로 배려하는 마음을 잊지 않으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이어집니다. 올 9월은 원숭이띠에게 재물도 따뜻한 인연도 두루 따라오는 복된 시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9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68년생 원숭이띠에게 9월에 힘을 주는 숫자는 6과 3입니다. 이 두 숫자가 갖고 있는 밝고 따뜻한 에너지가 이번 달 금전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불어넣어줍니다. 6의 기운은 너그러움과 화합, 여유로움을 상징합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 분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넉넉함을 나누고 작은 이익이라도 함께 나누는 모습을 보여주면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복이 들어옵니다. 3이라는 숫자가 가진 힘은 시작과 생동, 새로운 기회를 의미합니다. 올가을 9월의 기운은 평소보다 조금 더 유연해지고 도전적인 마음을 내볼 때 소소한 금전의 행운이 따라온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번 9월은 특히 마음을 여유롭게 먹고 평소에 생각만 했던 것에 과감하게 한 걸음 내딛는 것이 금전운을 높이는 가장 좋은 실천이 됩니다. 이달에는 친구나 가족 또는 동료와 함께 소소한 외식이나 작은 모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누군가와 식사를 나누거나 서로 응원하는 말을 건네는 자리가 돈의 흐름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또한 이번 달에 택배나 온라인 거래 또는 새로운 취미 활동에서 예상치 못한 절약이나 알찬 정보를 얻게 되는 기회가 들어오니 평소보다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열린 시선으로 생활해 보시길 권합니다. 사주 흐름으로 본다면 올해의 기운이 가을과 연결되면서 68년생 원숭이띠에게는 조금 더 실속 있는 움직임과 현명한 선택을 강하게 밀어주는 달입니다. 몰랐던 재능이나 경험이 금전적으로 쓰임새를 발휘하게 되거나 예전부터 알고 지내던 이웃 혹은 가까운 동료에게 긍정적인 조언을 듣게 되는 등 사람과의 소통에서 복이 커집니다. 9월의 운에서는 음식을 나누며 따뜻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마음의 여유를 더해주면서 동시에 돈 걱정도 서서히 줄어드는 역할을 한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혹시 이달의 작은 지출이나 계획에 차질이 생겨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그 과정에서 얻는 교훈이나 새로운 지혜가 다음 기회에 더 큰 수확으로 돌아오니 무엇이든 경험하는 모든 과정이 성장의 밑거름이 된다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제 해결이 필요할 때는 홀로 고민하지 말고 주변에 마음을 털어놓으세요. 예상치 못한 도움이나 작은 힌트가 금전운을 끌어올려 줄 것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다가올 때 두려움보다는 호기심으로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자세가 복을 부릅니다. 이번 9월 6과 3위의 에너지를 가까이에 두고 모든 일에 좋은 기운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68년생 원숭이띠의 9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9월은 유달리 재물과 인연의 기운이 도드라지면서 원숭이띠 분들이 금전적으로 밝은 소식을 받을 수 있는 흐름이 열릴 시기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권해드리는 풍수 아이템은 원형 크리스탈 구슬입니다. 집안 거실이나 현관에 투명하거나 연한 황색을 띠는 크리스탈 구슬을 놓으면 깨끗한 기운이 집안 구석구석까지 넓게 퍼지면서 재물의 순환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막혀있던 돈의 흐름을 한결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원숭이띠와 이번 9월의 흐름은 움직임과 개방에 따라 복이 커지기 때문에 빛을 잘 반사하는 구슬이 집안의 밝음을 불러오고 마음속 걱정도 자연스럽게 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풍수 아이템은 나무십 모양의 금속 장식입니다. 사무실 책상 위나 안방의 서랍장에 살짝 올려두면 나무십의 싱그러운 상징이 이번 달의 에너지와 잘 어우러져 금전 쪽으로 새로운 성장과 기회를 이끌어냅니다. 원숭이 띠분들에게 이 장식은 오래된 고민을 자연스럽게 씻겨내고 예기치 못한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힘이 되어줍니다. 나무잎은 또한 원숭이띠와 가장 조화로운 자연물 중 하나라서 평소 막혀있던 돈의 흐름이나 투자에서 망설이고 있던 마음에도 신선한 바람을 선물합니다. 세 번째는 작은 풍경종입니다. 현관문 옆이나 창가의 소리가 맑은 풍경종을 걸어두면 바람에 흔들릴 때마다 정체되어 있던 복과 기회가 집안에 찾아옵니다. 낡은 것들은 털고 새로운 기운을 불러오는 9월의 흐름에 잘 맞아서 원숭이 띠분들은 쌓인 근심이 줄고 재물의 흐름도 빨라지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풍경종이 내는 맑은 소리가 가족들도 기분 좋게 하고 외부의 나쁜 기운을 차단해주는 기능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9월 원숭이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새로운 만남과 정보, 그리고 변화를 받아들이는 힘이 풍부하게 깃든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사람을 만날 때나 작은 거래 하나라도 친근한 미소와 부드러운 마음가짐으로 나아가면 예상치 못한 부분에서 재물과 인연이 함께 들어오는 행운이 있습니다. 올해와 9월은 특히 주변 사람들이 원숭이띠 분들의 성실함을 인정해주고 손길을 내밀어줄 시기이기에 주변의 조언이나 제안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자그마한 변화 하나에서 큰 복이 찾아오곤 합니다. 또 이런 흐름이 지속될 때는 잠깐씩 집안의 구석을 정돈하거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새 복이 자리 잡아준답니다. 변화에 겁내지 않고 기회를 부드럽게 맞이하면 이달에는 지나간 아쉬움보다 앞으로 다가올 행운이 훨씬 더 크게 들어오는 달이 될 것입니다.